여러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그 카이로스 경영연구소의 최종엽 대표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논어에게 내일을 묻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지금으로부터 한 칠십 년 전에 독일에서 칼 야스퍼스라는 그 철학자가 있습니다. 이 철학자가 그의 책에서 이 축심시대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축심시대가 무슨 뜻이냐면 인류 문명사에 일대 축을 긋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있었다라는 거죠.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보통 우리의 역사를 보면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청동기, 철기, 뭐 산업혁명, 산업혁명도 일 차, 이 차, 삼 차, 최근에 이제 사 차 산업혁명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야스퍼스는 축심시대라는 말을 했는데요. 그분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기원전 이백 년에서 기원전 팔백 년 사이 약 육백 년, 육백 년 기간을 이분은 축심시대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시기가 인류 문명사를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 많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공자는 이제 언제 때 사람이냐면 기원전 오백오십일 년 때 사람이에요. 지금으로부터 오백오십 년 전 사람이죠. 자, 여러분, 공자님도 우리가 잘 알지만 공자보다 띠동갑 선배님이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요. 여러분들 다 아실 분이세요. 누굴까요? 석가모니가 공자보다 대략 한 십여 년 정도 먼저 태어나셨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우리 중고등학교 때 배운 피타고라스 아시죠? 피타고라스는 공자보다 삼십 년 선배예요. 음. 그다음에 이제 세계 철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탈레스가 있습니다. 탈레스는 공자보다 약 칠십 년 정도 선배죠. 공자는 그 당시에 칠십삼 세까지 삽니다. 공자가 죽고 나서 십 년 후에 그 그리스에서 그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가 태어납니다. 소크라테스 사십 년 후에 플라톤 나오지요. 이 플라톤이라는 사람은 서양 문명에, 어찌 보면 세계 문명에 굉장히 주춧돌처럼 만든 사람입니다. 플라톤 사십 년 후에 아리스토텔레스 나오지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죽고 나서 십 년 후에 중국에서 맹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맹자 삼 년 후에 장자가 나타나게 되고요. 장자 대략 사십 년 후에 순자까지 <laughs> 나타납니다. 여러분, 순자 아시죠? 성선설, 성악설, 성악설을 주장했던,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악하다, 뭐 이렇게 주장했던 사람이 이 순자인데요. 그리고 이제 기원 영 년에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죠. 이렇게 보니까 기원전 이백 년에서 팔백 년 사이가 인류 문명사의 축을 긋던 정말 중요한 시기였더라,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이천오백 년 전이든 지금이든 제사 차 산업혁명 시기에 우리가 살든 늘 생각하고 있는 게 무엇인가, 무엇이냐면 어떻게 우리가 인생을 살아야지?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살 수 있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됩니다. 물론 굉장히 현인들은 무엇을 고민하냐면 나는 도대체 누구일까? <laughs> 나는 어디서 왔을까? 이런 것들도 고민을 하지만 일상적으로 우리가 뭐 직장 생활을 하시든 사회생활을 하시든 걸리는 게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문제에 걸리게 되는 것이죠. 자, 조금 더 보시면 우리가 삶에서 근심 걱정 많이 있으시죠. 이거를 줄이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왜 나의 미래는 잘 이렇게 환하게 만들어지지 않지? 나에게 기회가 없다라고 하면 도대체 그게 왜 그럴까? 여러분, 여러분도 굉장히 열심히 사시고요. 저도 또 열심히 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아버지 세대는 열심히 안 살았을까요? 저희 아버지 세대도 열심히 살았을 것이고 저희 할아버지 세대도 열심히 살았을 것입니다. 조선 후기 다산 정약용이 살았던 이백 년, 이백오십 년 전 사람들도 열심히 살았겠죠. 조선 중기, 뭐 율곡 이이, 퇴계 이황 이런 훌륭하신 분들도 열심히 살았을 거고요. 드디어 이제 전국시대 맹자도 그랬을 거고 드디어 춘추시대 공자도 굉장히 열심히 살았겠죠. 우리도 우리 후배를 가끔 데려다 놓고 야, 인생은 이렇게 사는 거야 라고 가끔 말씀하시죠. 우리의 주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우리 인류의 스승들, 많은 사람들의 훌륭한 현인들이 있지 않, 있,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다 자기의 인생에 대해서 정리를 해놔서 야, 이런 문제는 이렇게 풀고 이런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돼 하는 것들이 다 어디에 들어있습니까? 다 책 속에 들어있지요. 그게 이제 우리는 고전이라고 부르고 그걸 우리는 또 다른 말로 인문학, 인문학이다 이런 말로 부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중에서 오늘 첫 번째 주제를 가지고 아주 일반적인 주제입니다. 우리가 삶에 있어서 굉장히 근심 걱정이 많은데요. 우리가 이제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조금 이렇게 한꺼풀만 벗기면 많은 사람들이 근심 걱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무슨 자냐면, 자, 드디어 이제 한문이 나왔습니다. 예, 무슨 자냐면 근심 우자입니다. 근심. 근심 걱정할 때 우자예요. 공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필류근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필류근우. 필이 가까이에 근심이 있다. 여러분, 맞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우리의 삶에서 이천오백 년의 삶이든 이천십칠 년도를 살아가는 지금의 삶이든 근심 걱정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과연 공자는 이것을 이거 이거를 하면 근심 걱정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주 어려운 얘기가 아니에요. 공자님은 굉장히 현실주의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뭐라고 얘기했을까? 한문을 맞춰보시라는 게 아니라 우리, 우리 의미로 그냥 어떻게 하면 근심 걱정을 줄일 수 있을까? 이제 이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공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인무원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인무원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람이 멀리를 생각하지 않으면 필히 가까운 곳에 무엇이 있다? 근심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다른 말로 이거를 표현을 하게 되면 사람이 멀리를 생각하면, 그렇다는 말이 뭐예요? 요즘으로 얘기하는 것으로 보면 목표를 가져라, 꿈을 가져라, 비전을 가져라. 이 말이 이천오백 년 전에도 이미 있었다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원려, 멀리를 생각해라. 멀리를, 이 멀언자에다가 생각할 여자예요. 멀리를 생각해라. 그것이 근심 걱정을 줄이는 가장 큰 첩경이다. 뭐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인터넷에 보면 십 대는 철이 없다, 이십 대는 답이 없다, 삼십 대는 집이 없고, 사십 대는 너무나 바쁘니까 내가 없다, 오십 대는 일이 없고, 육십 대는 돈도 없고, 칠십 대는 즐거움도 없고, 팔십 대는 힘도 없고, 구십 대는 살아있기만 하면 된다. 다 필요 없다. 이런 말이 있죠. 굉장히 살기 힘든 현실을 누군가 이렇게 풍자를 했던 건데요. 자, 지금 정말 살기 힘들지요. 하지만 이천오백 년 전 춘추시대에도 얼마나 살기가 힘들었겠습니까? 그 당시에 공자는 과연 어떻게 얘기를 했을까요? 우리가 많이 논어에서 보면 이제 많이 들어보신 말인데요. 공자는 열다섯 살에 학문의 뜻을 두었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그리고 이제 서른이 돼서 독립을 했다. 일어섰다. 경제적으로 일어섰고요. 겨, 어, 학문적으로도 일어섰고요. 사회적으로도 일어섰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공자는 삼십 세부터 제자들을 키우기 시작을 했대요. 그렇게 됐는데 마흔이 됐을 때, 아마 여러분들 마흔 되신 분도 계시죠? 마흔이 됐을 때 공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불혹, 혹하지 않는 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유혹에도 빠지지 않는 나이, 세상의 그 어떤 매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나이. 여러분 정말 그러세요? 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공자는 또 오십 살을, 쉰 살을 이제 지천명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지천명. 하늘에 내가 이 세상에 나온 그 어떤 명, 하늘의 소명을 스스로 알았다는 거죠. 육십이 됐을 때 귀가 순해졌다. 이순. 세상의 그 어떤 이야기를 들어도 다 이해를 하면서 넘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칠십, 종심수욕 불류구. 칠십이 되었을 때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세상의 법도에 어긋나지 않았다. 이렇게 되면 정말 좋겠죠. 근데 공자의 저는 이 어구를 보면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어떤 십 년 법칙을 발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공자처럼 그렇게는 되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지금 내가 서른 살이라면 마흔 살 됐을 때에 나의 원려, 나의 꿈이 뭘까, 나의 목표가 뭘까, 이런 것들을 한번 집어보고, 지금이 만약에 사십 세라면 앞으로 십 년 후 오십 세, 지금이 만약에 오십 세라면 육십 세가 됐을 때 나는 어떤 모습일까, 이런 것들이 인무원려 필요근후 그 뜻 안에 다 이렇게 숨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공자의 논어는요, 논어는 사실 공자가 쓴 책은 아닙니다. 공자의 제자들이 공자가 죽고 나서 얼마 후에 이제 생각을 하면서 한번 쓴 책인데요. 논어에는 그 사십이라는 숫자가 네, 세 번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마흔 고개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십에 관련된 두 번째 의미가 이 의미입니다. 연 사십이 견오원 기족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이, 나이가, 이게 이제 연은 나이를 나타내고요. 나이가 마흔이 됐을 때 견, 보인다면 무엇이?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오자가 있습니다. 저게 악할 악자가 되기도 하고 미워할 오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이 사십에 미움을 보인다면 그것은 이미 끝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굉장히 워닝을 준 거지요. 나이 사십에 미운, 미운 짓을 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거는 큰일이다. 재기할 수가 없다. 그 당시에는 이제 어떻게 얘기했냐면 네 가지를 분명히 얘기했어요. 윗사람을 보고서 계속 욕하는 사람. <laughs> 첫 번째. 아마 지금도 우리 회사나 혹시 사회에서 <laughs> 그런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그거 마흔 되기 전에 고치지 못하면 큰일 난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입만 열었다 하면 부정적인 언사를 쓰는 사람. 긍정적인 말을 해야 되는데 계속 부정적인 말을 하는 거예요. 이분도 사십 되기 전에 고쳐야 된다는 거예요. 용감하지만 앞뒤가 꽉 막힌 사람. 외통수. 그죠? 그 다음에 용감하지만 무례한 사람. 도대체 예의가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사십이 되기 전에 고치지 못하면 그것은 기족나이라, 이미 끝났다. 근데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 어구를 제가 이렇게 곰곰이 보면서 어떤 걸 생각하냐면, 그 의미도 중요하긴 하지만 여러분 이 하얀 게 뭘로 보이세요? 저는 명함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제 사십 대 중반에 그 명예퇴직을 하고 회사를 나왔는데요. 사십 대 중반에 회사를 딱 나와 보니까 내가 이제 회사 다닐 때는요, 제 명함을 딱 내밀면 더 이상 저한테 물어보지 않았어요. 어, 좋은 회사 다니네요. 이랬어요. 근데 딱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 명함도 없고 줄 명함도 없고 또 명함을 주어보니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무슨 회사야? 어디 있어? 뭐 만들어? 뭐 이렇게 되니까요. 여러분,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제가 회사를 딱 그만두고 그 다음에 저의 연봉이 제가 회사 다닐 때 받았던 연봉을 넘었을까요? 못 넘었을까요?
왜 무시하세요? 예, 못 넘었습니다. 제가 이 년 이상을 못 넘었습니다. 회사를 딱 나오니까 가장 크게 느끼는 게 뭐냐면 다른 사람의 호주머니에 있는 돈을 꺼내기가 <laughs> 무지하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무엇인가 정말 좋은 정보를 줘야 되는 건데 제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가 없었습니다. 저는 직장을 다닐 때 제가 잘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딱 회사를 나오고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역량, 브랜드 팔아먹을 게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스스로한테, 제 스스로에게 제가 사십 대 중반에 욕을 하고 있어요. 욕을 하고 있어요. 너는 도대체 뭐 했는가? 이십 년을 직장 생활을 했는데 과연 무엇을 잘하고 있었는가? 남긴 게 무엇인가? 이런 거죠. 요즘 마흔, 사십 대 중반이면 젊잖아요, 사실은요. 예. 그래서 이런 어구에서 그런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끔 이제 강의를 하면서 주장하는 게 그겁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직장에서 직장 생활을 십 년, 이십 년, 뭐 길게는 삼십 년을 하시는데요. 그 기간 동안에 자기가 정말 업무를 통해서, 뭐 밖에서 찾는 게 아니라 업무를 통해서 정말 그 업무에 두드러지게 강자가 돼야 되겠다. 퍼스널 브랜드를 가져야 되겠다. 혹시 나중에 퇴직을 하더라도 그 했던 업무를 중심으로 해서 다른 일을 한번 해볼 수 있게끔 실력을 키워놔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이제 이 어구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그 김춘수님의 꽃이라는 시 혹시 아시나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사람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 뭐 이런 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 꽃이 되었다. 전 이 의미가, 이 의미가 많이 매칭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요. 내가 그것을, 내가 많은, 내가 하고 있는 일 중에 어떤 소중한 그 일을 나의 꿈이라고, 나의 꽃이라고, 나의 목표라고 선정을 했을 때 그것은 나에게로 다가와 선명한 목표가 되고 계획이 되었더라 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이천오백 년 전 이야기나 우리가 요즘 외우고 있는 시나 우리가 생활이나 사실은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첫 번째 말씀드렸던 인무원료 필류근호, 우리가 원료라는 것, 원료라는 것, 멀리를 생각해 본다는 것은 요즘으로 얘기하면 꿈과 목표를 분명히 가져야 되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하면 크게 어렵지 않으시죠? 네, 그렇게 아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테마를 조금 바꿔서 그러면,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미래를 위해서 뭐를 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 질문에 대해서 과연 논어에서는 어떻게 대답을 해줬을까라고 제가 찾아보니까 그 이런 말이 나와요. 굉장히 그 멋진 말인데요. 제가 간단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상, 내 일찍이, 종일불식. 무슨 뜻 같으세요? 하루 종일 먹지도 않고, 종야불침, 밤이 새도록 잠도 못 자면서. 왜 그랬을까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너무 문제거리 생각할 게 많기 때문에 낮에는 밥맛도 없고 밤에는 잠도 못 자는, 뭐 혹시 그러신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이천오백 년 전에 공자가 자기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 나의 과거를 회상을 해보니까 낮에는 밥도 못 먹고 밤에는 잠도 못 잤어. 왜? 왜? 여기 있습니다. 이사, 생각 때문에. 생각 때문에. 그랬는데요. 생각을 그렇게 골똘하게 낮이건 밤이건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익하다. 이사무익. 여러분, 생각만으로 해결되는 게 있을까요? 없겠죠. 그래서 공자가 얘기했습니다. 끝에 네 자를 얘기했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뜸을 들였는데요. 뭐라고 또 얘기를 했을까? 여러분, 이거를 하셔야 됩니다. 제자들이요, 이거를 해야 됩니다. 공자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것은 지금 현대사, 현대를 살고 있는 많은 현대인들한테도 그대로 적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공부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불려학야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불려학야, 배우는 것만 못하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배우는 것만 못하다. 여러분, 그 세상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라는 말을 저희는 많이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세상은 정말 생각하는 대로 됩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세상은 배운 대로 된다. 그렇게 생각해요. 배운 대로 된다. 불려학야. 정말 멋진 말이죠. 네. 이것을 조선 후기 때요. 조선 후기 때 그 다산 정약용이라는 분 있죠. 굉장히 훌륭하신 우리 선생님이시죠. 다산 정약용은요, 나이 사십에 유배를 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나이 사십, 현대인들 나이 사십이라고 생각해 보시고요. 그분이 어디 유배를 간다. 멀리 전남 강진으로 유배를 갑니다. 거기서 무려 몇 년간 계셔야 되냐면 십팔 년 동안 계십니다. 마흔에 가서 오십팔 세에 돌아오게 돼요. 그러니 거의 청춘 삶이 거기에서 다 묻혀버린 거죠. 그분이 이제 거기 있을 때 고향에 있는 그 이 아, 아, 아들이 둘이 있는데요. 그 아, 아, 아들들한테 편지로서 훈육을 합니다. 아버지가. 그래서 고향에 있는 둘째 아들이 이제 양계를 한다라는 말을 들은 거예요. 이 아버지가. 그랬더니 그 둘째 아들한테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양계를 한다고 들었다. 닭을 치는 것은 참 좋은 일이다. 하지만 닭을 기르는데도 우한 것과 속된 것, 맑은 것과 탁한 것의 차이가 있다. 진실로 농서를 숙독해서 좋은 방법을 골라 시험해보기 바란다. 빛깔에 따라 구분해보기도 하고 횟들을 달리해보기도 해서 닭이 살찌고 번드르하며 다른 집보다 번식도 더 낫게 해야 한다. 또 간혹 시를 지어 닭의 정경을 묘사해보도록 해라. 기왕 닭을 기른다면 모름지기 백가의 책 속에서 닭에 관한 글들을 베껴 모아 개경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구나. 개경, 닭개자의 경서경자. 이게 무슨 얘기예요? 닭을 키우면서 한 권의 책을 써봐라요. 공부를 하면서 양계를 하더라도 다른 양계장보다 더 잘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냥 공부를 하고 양계 키운 노하우를 모아서 한 권의 책을 만들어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육우라는 사람은 닭경, 찻잎을 키우면서도 책을 썼고요. 유덕공이라는 사람은 연경, 담뱃잎을 키우면서도 책을 썼으니 너도 닭을 키우면서 양계를 하면서 한 권의 책을 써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것을 요즘 이천십칠 년도를 살아가는 현대 직장인들한테 제가 한번 바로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회사에서 영업을 하고 있다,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영업을 한다고 들었다. 영업을 하는 것은 참 좋은 일이다. 하지만 영업을 하는데도 공부를 해라. 공부를 해서 한 권의 책을 <laughs> 만들어라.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분이 직장에서 한 이십 년 직장 생활을 하시고 나중에 혹시 나오시게 된다라고 해도 한 권의 저서를, 자기 영업 노하우를 갖고 있는 저서를 갖고 퇴직을 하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 이것은 또 공자님의 불려학야, 배움, 배움이 최고다. 또 다산정약용의 개경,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여러분과 저, 이렇게 다 매칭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논어라는 것이 그렇게 올드한 것, 옛날 것이 아니라는 거죠. 따지고 보면. 이번 이제 세 번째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면서 왜 나한테는 이렇게 기회가 잘 안 생기지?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약간 좀 도움이 될 만한 그 논어 위정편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군자불기라는 말이 나옵니다. 군자불기. 군자는 그릇이 아니다. 간단하죠? 여러분 논어 어구 한번 외우고 싶은 거 있으세요? 이거를요, 네 자밖에 안 돼요. 이걸 딱 외우시면 오백 개 중에 하나를 완벽히 외우시는 거예요. 군자불기, 이거 좋잖아요. 자, 이건 요즘에는 이제 이 논어를 동양에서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서양에서도 많이 공부를 해요. 그래서 사서삼경을 다 영어로 번역을 했어요. 이 군자라는 것을 영어로 뭐라고 번역을 했을까? 딱 보니까 젠틀맨 이렇게 <laughs> 번역을 했어요. <laughs> 신사로 번역, 신사. 아, 서양 사람들은 이 군자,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뭐 임금, 응? 임금의 아들, 성인군자 이렇게 했는데 서양 사람들은 젠틀맨 이렇게 해갖고서, 물론 뭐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죠. 현대적인 의미가 있는데 저는 이제 몇 권의 논어책을 쓰면서 뭐라고 거기다 썼냐면 리더라는 말을 붙여봤어요. 리더.
자, 그래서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군자는 그 쓰임새가 한정된 그릇과 같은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른 말로 리더는 그 쓰임새가 한정된 딱 이렇게 픽스된 그릇처럼 그런 그릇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뭐냐면 changeable, 변화 가능한 사람. 리더는 계속 변화를 가능해 만들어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조선시대 때 이제 선비들이 도포자락을 날리면서 이렇게 천천히 걸어 다녔겠지만 그분들의 마음속에는 이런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면 내가 리더야, 내가 군자야, 난 어제 작년과 올해 모습이 내가 동일하면 안 돼. 삼 년 전의 모습과 올해의 모습이 똑같다면 나는 리더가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 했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작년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이 동일하다면 그건 게 팔로워다. 그러니까 따라가는 사람이지 앞서 나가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군자불기에서는 저희가 이제 변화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그릇기자예요. 그릇기자인데 군자불기 그릇기자인데 저 그릇기자에는 그릇처럼 생긴 네모가 몇 개 들어있어요? 네 개 들어있죠. 전 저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을 살면서 우리 이제 백 세 인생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천삼십오 년도가 되면 호모 hundred, 백 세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우리 인생에서 네 번 정도의 큰 체인지, 네 번 정도의 변화, 인생을 확 바꿔버리는 그런 큰 변화를 일궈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가 그릇기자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이걸 시기적으로 보면 이런 것 같아요. 처음 태어나면서부터 이십오 세까지 첫 번째 그릇을 만드는 거예요. 어떤, 어떤 사람들은 정말 부모의 적극적인 지원, 그다음에 머리도 똑똑하고 이래갖고 이십오 세 전에 성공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사실은. 자, 두 번째 그릇은 언제 만드는가? 이십오 세에서 오십 세까지. 내가 지역이 어디든 학교를 어디 나왔든 상관없어요. 어떤 회사를 취업을, 해, 취업을 해서 아니면 어떤 사업을 시작을 해서 한 이십 년, 삼십 년 쭉 열심히 하게 되면 두 번째 훌륭한 그릇을 만들잖아요. 우리 사회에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죠, 사실은요. 자, 세 번째 그릇은 언제 만드는가? 오십 세에서 칠십오 세까지. 자, 인생의 전반전 어떻게 살았든지 그냥 퉁쳐. 퉁치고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사회에 보면은요, 중간에 이렇게 명예퇴직이라든가 오십 세 정도의 퇴직을 했더라도 인생의 그 삼, 이 삼 라운드를 굉장히 멋지게 살아가시는 분이 많이 있어요. 굉장히 체인지를 하는 거죠. 자, 인생의 네 번째 기회는 언제 오는가? 칠십오 세에서 백 세까지. 뭐 그때 내가 뭘 해? 아닙니다. 건강만 허락이 된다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적으로 여유가 되는 거죠. 어찌 보면 인생의 네 번 정도의 그릇을 만들어가라 라고 삼천 년, 사천 년 전에 이 한자를 만든 사람들이 미리 생각을 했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자, 가운데 대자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대자.
그릇을 크게 키워가라는 거예요. 크게. 인생을 살면서. 그런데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점이 하나 있어요. 오점이 하나 있어요. 오점이. 만약에 이 대자에다가 위에다 <laughs> 점을 찍어 놓으면 그 글자가 무슨 자가 돼요? 그렇죠. 아, 공부 많이 하셨네요. <laughs> 개견자가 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오점을 찍으면 그 그릇이 무슨 그릇이 돼요? 음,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릇을 크게 만들어가는 건 좋지만 오점은 찍지 말자. 오점은 찍지 말자. 이런 의미가 이 기자 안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